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다음으로 안중출장소 건설도시과 건축녹지과 관할 읍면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겠습니다. 안중출장소장님께서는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중출장소장 문종우입니다. 항상 우리 시 지역 균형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산업건설위원회 유정화 위원장님과 소남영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광석 건설도시과장입니다. 임승무 건축녹지과장입니다. 김진구 안중읍장입니다. 이철은 청북읍장입니다. 안중출장소 소관 및 관할 읍면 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 명세서 이백삼십칠 쪽 세입 예산입니다. 산업건설위원회 기준 이천이십오 년 안중출장소 세입 예산은 기정액 대비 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증액하여 삼십팔억 삼백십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건축녹지과에서 이천이십사 년 특별조정교부금으로 교부된 포승 빅스 수해 피해 지역 배수로 설치 공사비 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이번 세입 예산으로 반영하였습니다. 다음은 삼백십칠 쪽부터 삼백이십이 쪽까지 세출 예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중출장소 및 관할 읍면 세출 예산은 어, 본 예산 대비 오십구억 이천구십일만 원을 증액한 삼백이십일억 구천구백육십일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먼저 삼백십팔 쪽 건설도시과입니다. 건설도시과 세출 예산은 기정액 대비 오십오억 삼천칠백만 원을 증액한 이백이십오억 칠천오백이십일만 원입니다. 대반 사리 도, 도로개설공사와 안중 오리 도로개설공사 진행을 위해 마무리 보상비용 칠억 원과 십육억 원을 각각 계상하였고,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도로 개설에 필요한 추가 사업비 이십오억 원과 내기초교 주변 도로 개설 추진을 위해 보상비 이억 원을 추가 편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절기 강설 시 도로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자 제설제 및 제설 장비 추가 확보를 위해 사억 삼천만 원을 추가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삼백이십 쪽 건축녹지과 소관입니다. 건축녹지과는 기정액 대비 삼억 오천사백만 원을 증액한 삼십삼억 삼천팔백오십만 구백구십칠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가로수 전지공사와 띠녹지 유지관리공사, 생육환경개설공사에 필요한 이억 이천구백만 원을 증액하였고, 조정교부금으로 반영된 포승 빅스 수해 피해 지역 배수로 설치공사비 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신규 편성하였습니다. 이어서 삼백이십일 쪽 안중읍입니다. 청사, 청소원과 조리사 등 공무직 근로자 임금 협약에 따른 급여 인상분 지급을 위해 삼백이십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다음 삼백이십이 쪽 청북읍에서는 지역 주민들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운동기구 구입 설치비로 이천오백만 원을 신규 편성하였고, 청북문화센터 공무직 근로자 임금협약에 따른 급여 인상분 백이십만 원도 증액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 회 추가 경정 세입 세출 예산에 대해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유승영 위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특조금 뭐 이렇게 확보해서 배수로 정비 사업도 하고 해서 애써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그 청북읍은 하고 안중읍은 우리 저 소관 선관위 소관이라 설명하러 참석하신 거죠? 예. 예. 그 지금 어제 도로 그동안 장기 미집행 시설들 이렇게 그냥 오래전에 계획을 잡은 건데 보상하다가 예산 문제로 보상 중지돼 있는 것들 아무튼 추경에 확보해서 그 사업을 진행하도록 노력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이제 대, 이게 대반사리도 뭐 진짜 저 팔 대 때부터 사업하겠다고 이게 올려놨던 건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예산을 좀 확보했는데 그럼 이제 추가로 이게 보상비가 칠억 편성해도 한 삼억 남잖아요.
네.
그럼 이 삼억은 어떻게 확보 계획이세요?
일단 칠억만 확보하면 음, 권한은 확보하기 때문에 예, 이제 그 실효, 실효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예산을 편성한 겁니다. 월 말까지 실시계 인가 기간이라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년에 공사 계획인데 공사 추진할 수 있나요?
바로 내년에 본 예산에 삼억만 좀 확보해서 공사비까지 하면 하반기는 착수가 가능할 겁니다.
내년 하반기?
예, 예. 왜냐하면 사전에 이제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심사까지 받으면 하반기에 예산이 확보되면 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 뭐 이런 부분들이 참 어렵긴 한데 보면 그 국도 같은 경우는 이제 길이가 길다 보니까 보상을 일부 하고 공사도 같이 진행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는 실질적으로 도로 폭 길이가 이렇게 넓 이것도 근데 이것도 꽤 되네요. 한 칠백육십 미터 되니까 이게 뭐 하나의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길음리 같은 경우는 이거 우리가 안출해서 안 하고 본청에서 하고 있는데 그 길음 아이씨 같은 경우 진입하는 데가 굉장히 막혀요. 거기도 도로가 공사를 해야 되는데 예산을 확보 못해서 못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거기는 부분적으로 공사를 할 필요가 있다.
네.
예를 들어서 본청 같 얘기를 몇 번 했는데 그러니까 사업 중에서는 뭐 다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 가능한 부분의 범주에서는 보상과 동시에 꼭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공사도 추진하는 것들도 좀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안중 오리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보상이 그래도 액수를 좀 세웠는데 여기는 그러면 이번에 예산하면 보상비는 완료되는데 그럼 이거는 내년에 착공할 수 있는 건가요?
이것도 내년에 추가 공사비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십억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안중사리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대반사리하고. 예.
이제 세반사리는 보상비도 일부 남아 있는데 여기는 보상은 완료되니까 하여튼 그 부분들 잘 검토해서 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자료는 하나 좀 보내주세요. 좀 뭐냐면 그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 현재 그 이십오억 편성했잖아요. 보상비에.
예.
그, 그 이십오억 집행 어디 할 건지 그 내역은 좀 자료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그 사업명세서 삼백십팔 페이지 보면 도로 확포장 공사가 있는데 이거는 신규 사업 같아요.
네, 이번에 금번에 였습니다.
고민이 좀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아니라 할 필요는 있는데 이게 우선순위나 예산 배정에 있어서 아니 사, 오 년 막 육, 칠 년 된 것도 공, 비용 예산이 없어서 사업을 못 하고 있는 상태에서 신규로 예산 잡아서 이렇게 하는 게 과연 그 논리적으로 또 사업의 우선순위로 봤을 때 적절한 거냐에 대한 문제의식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뭐 제가 지역구냐 아니냐를 떠나서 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하여튼 이 부분은 뭐 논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그 제설 장비, 근데 사실은 그 안중출장소 관할 도로가 사실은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관리할 데가 많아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예. 저번에도 폭설로 인해서 하여튼 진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작업하고 이런 거에서 그 우리 용역 해주시는 노동자분들한테도 감사드리고 또 공무원분들한테도 애써주신 거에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기존에 했던 부분 속에서 많이 제설 작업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건 뭐 저희도 실제로 느끼고 또 주민분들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어, 이 부분 추경 편성하면 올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 차질이 없나요? 워낙 뭐 예상 기후가 이상 기후라 뭐 폭설도 이게 전에 같지 않고 이래서
예, 당초 같으면은 본 예산을 좀 남아서 쓰는 거였는데 사실 이번에 본 예산 다 썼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올 동절기부터는 이월 달까지 이걸 가지고 운영하려고 저희가 편성을 한 겁니다.
음, 그래요. 하여튼 뭐 잘 준비해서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시민분들의 또 눈높이가 높아져 갖고 꼭 타시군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민원이 제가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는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이 들지만 또 역으로 민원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음, 참 잘 유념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예, 출장소에서 신경 많이 쓰고요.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읍면동에 읍면에 저희가 안출이 서부 지역의 평택시의 사십구 퍼센트잖아요. 면적이 농촌 지역도 많고 그래갖고 시장님께 보고를 몇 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읍면에 그 트랙터에 다는 삼날 추가 확보를 유예 추경에 적극 반영해 주시겠다고 약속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읍면동에 배부해서 올해는 더 어, 제설하는 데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그 건축가 가로수 유지관리 보면 이번에 추경으로 이억 이천구백만 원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떤 것들이에요? 지금 가로수 뭐 유지관리 공사인데 이게 본예산이 아니라 추경에 또 이렇게 추가로 설, 한 이유가
이 부분은 원래 본 예산에 담아줬어야 되는데 본 예산에 다 담아주질 않아서 어, 작년 같은 경우도 총 어, 예산이 한 팔억 정도 됐어요. 그런데 이게 저희가 본 예산에 백 퍼센트 담지를 못해서 이번에 반영을 추가적으로 했습니다.
그 이번에 그 저기가 폭설로 인해서 가로수 가, 가지 같은 게 많이 부러지고 그런잖아요.
네. 네.
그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처리가 됐습니까? 아니면 추가적으로 예산을 뭐 확보해야 되나요? 아니면 이 예산은 가능해요?
지금 다, 네, 지금 정, 다 거의 정리가 됐습니다. 예.
그 지역도 넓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민원도 좀 있었던 부분인데 지금 그러니까 완료가 예, 잘 챙겨 보시고요.
다시 한번 잘 챙겨보겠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그 이거는 뭐 예산하고는 없는데 그 안중 오거리 가다 보면 그 황금길이라고, 그러니까 평택 쪽에서 가다 보면 그 왼쪽에 그 법면에 이렇게 포장 천막으로 씌워놓은 부분이 있어요. 그게 약간 이제 거기 무너지, 제가 옛날에도 봤을 때도 거기 좀 위험해 보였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공사를 하다 보니까 그냥 보강토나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라 그 꼭대기도 한번 올라가 봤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 거기 법면이 유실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한번 체킹을 해서 그게 뭐 어떻게 보면 수, 관리 부서는 수원국토관리청인지 우리가 뭐 녹지 담당인지 도로 담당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거 좀 저기 확인을 좀 하셔서 어떻게 대책을 좀 세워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보기에도 좀 흉물스럽고 들어오는 입구라 안중 그거는 좀 확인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그 청북은 거기에 체육 시설 설치하려고 하는 거죠, 세 군데.
마을에서 야외 운동기구 요청하는 데가 있어갖고요. 예, 세 군데 신청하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기존에 그 본예산의 확보에 대한 이억 삼천은 공사를 하고 있나요? 아니면 완료가 됐나요?
이제 용배수로는 거의 완료됐고요. 그 마을 어, 저기 저기 마을 한길 같은 거는 지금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보수 사업은.
그럼 여기 야외운동 기구 설치는 세 군데 동시에 실시할 계획이에요? 예산 확보되면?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안중은 그럼 지금 그 기간제 공무직 분들 저기에
네, 작년 십이월에 임금협상 진행된 이후에 조리사 한 분하고 청사 청소원 한 분, 공무직이 두 분 계십니다.
네, 네.
그분들 임금 인상분 적용하는 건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유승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출관할 같은 경우에는 유승영 의원님도 그렇고 본 위원장도 지역구다 보니까 이제 뭐 예, 세부적으로 이야기할 것들도 따로 이야기한 적도 있고 한데 좀 잘 챙겨서 둘러봐 주시고, 그리고 다른 거보다도 이제 가로수나 우리 생육 그 띠녹지 관련해서 유지관리하는 거 보면 이게 이쪽 송출 쪽, 그러니까 남부권역, 북부권역하고는 좀 느낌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조금 더 어떻게 보면 권역이 넓기도 하지만 공단도 있고 항도 있고 하다 보니까 녹, 이제 녹지를 아무리 가꾼다고 해도 눈에 잘 띄지 않는 구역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띠녹지 같은 경우는 군데군데 만들어 놓고 식, 그 식재를 하지 않아서 그냥 휑하게 돼 있는 곳들도 굉장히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그런 곳들도 좀 잘 챙겨서 보시고, 그리고 그 띠녹지 관련해서 식재하실 때도 사, 그 사시사철 혹은 다년생 이런 식재들을 좀 선택을 하셔서 식재를 해주시면 오히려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편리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 해 자랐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다음 해에도 옆으로 퍼져나가기도 하고 점점 이제 울창해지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보면 한 번 한철 그냥 꽃 잠깐 심었다가 또 죽고 나면 또 휑해지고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어요. 굉장히 예산 낭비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띠녹지 관리하실 때 그런 부분들 좀 잘 신경 써서 식재 이런 선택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예. 네. 소남영 의원님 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한 가지 좀 제안 좀 드리겠습니다. 그 저희가 그 산업건설위원회에서 그 하늘공원이죠? 하늘빛 호수공원.
호수공원.
어, 거기 이제 현장 활동을 다녀왔는데 거기가 이제 청북 어, 청북읍장님, 네네. 어, 저녁에 퇴근 시간대 되면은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어, 그 도로 양면으로다가 주차를 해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가운데 통로로 해서 이제 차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주변에 보니까 <clears throat> 비사업용 토지가 지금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뭐 건축 행위를 해야 되는데 아직 건축 행위를 안 하고 어, 토지만 그 갖고 있는 그 토지주분들한테 그 교통행정과 그 공영주차장 그 담당 팀한테 좀 말씀을 드려서 어, 평택시에서 그 전반적으로 지금 주차장이 협소해서 많은 그 애로사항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그 토지를 임시로 평택시에서 이제 그 공영주차장으로 임시 활용을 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한번 그 읍장님 좀 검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소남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김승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승겸 의원입니다. 지금 안중이 대부분 장기 미집행 도로거든요. 시설 결정이 나왔고. 근데 이게 실효가 언제, 일몰제 언제 걸리는 것들이에요?
좀, 저, 뭐 저, 조금씩 사업 시기별로 다르긴 한데요. 음. 지금 이제 저희가 올린 거는 이제 지금 이 추경에 올린 게 예, 올해 본예산에 미처 못 세운 거 마무리해가지고 올해 안 하면은 시급한 사항이라서 내년까지 기다릴 수 없는 여유가 없는 것들.
올해 내년까지 보상이 끝나고
예, 그래야만이 마무리되는 것들입니다. 예, 실효돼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대반사 같은 경우 올 말까지입니다.
마무리되면 실효는 언제까지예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실시계획가 마무리되는 상황입니다.
올 말, 올 말까지.
예.
그럼 앞으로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 계속 실효될 수 있는 도로들이 지금 계속 있잖아요.
현재는 장기 미집행 요것만 마무리하면 당분간 여유는 있습니다.
예. 당분간 여유는 있어요?
예.
이거 보상 문제라든지 앞으로도 대두되는 문제는 없습니까?
보상해 놓으면 일단 권한 확보가 되기 때문에 예, 나머지는 이제 실효는 이제
예. 이게 지금 도로로 결정이 나고 보상이 안 돼서 늦어지는 거잖아요.
네, 예, 예.
결국은 따지고 보면 예산을 줄이는 게 아니에요. 가격은 공시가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여유가 있으면 지금 만약 보상하면 좀 저렴한
보상비가 똑같아요. 처-, 처음에 책정할 때하고 틀려지잖아요. 틀리죠, 당연히. 그러면은 예산 줄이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든 시설 결정이 나면 어떻게든 빠르게 진행이 돼요. 물론 뭐 다 이유가 있죠. 알고 있는데 더 어렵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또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이 또 없잖아요. 이제 실효위기에 처해 있으니까 분명히 돼야 되겠죠. 이제.
요것만 한번 추가로 이제 저희가 그 수립한 그런 현재 계획은 없습니다.
당분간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에는 뭐 이러한 도로 장기 미집행에 걸리는 뭐 실효 위기에 있는 건 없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김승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안중출장소 건설도시과 건축녹지과 관할 읍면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안중출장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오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